네, 안녕하세요. 내일 단타 관심 종목 일월 십사일 금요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내일 아, 아홉 시까지 출근이라 이제 매매는 못하는데 내일 좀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금요일 상한가를 간 종목이 네 종목이 있거든요. 캐스트코리아, 티에스트릴리온, 퍼스텍, 나인테크가 있는데, 요게 이제 장 초반에 요 중에서 강력하게 움직임이 위로 가는 게 있으면 아, 틀림없이 단타를 어, 타이밍을 줄 것 같고, 이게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내리면, 아, 건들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캐스트코리아는 저희가 이제 애플카, 애플카 수혜주 기대감으로, 예, 지금 상한가를 갖고, 티에스트릴리온은 이제 그 탈모 치료제 때문에 건강보험 적용 때문에 갔잖아요. 이제 근데 요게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탈모 치료 관련돼서는 그 수요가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에 잠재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티에스 트릴리온을 좀 눈여겨보시고 좀 강하게 움직이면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퍼스텍은 이제 삼성 로봇 엠앤에이 관련해서 이제 각 상한가를 갖고요. 나인테크는 엘지에너지솔루션 쪽에서 이제 장비 공급각의 가장 대장주로 나섰기 때문에 장 초반에 한번 어떻게 움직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일 단타 관심 종목으로는 이제 아, 엘지에너지솔루션 상장 관련해서, 어, 관련된 종목들, 네, 쭉 있죠. 나인테크, 뭐 알로코, 와이엠텍, 파워넷, 엘지전자, 삼기, 뭐 디이엔티, 비에이테크놀로지, 지아이텍, 대보마그네틱, 뭐 브이원텍, 솔루에타, 엠플러스, 한농화성, 화성코퍼레이션, 어, 네오티스, 코윈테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네, 이거를 다 외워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로봇 쪽도 다 알고 계시겠죠. 퍼스텍부터 해서 뭐 로보티즈, 로보로보 뭐 여러 가지 있죠. 계속해서 최근에 강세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되겠고, 그 다음에 메드팩토가 이제 하한가를 갔는데 약간 요 부작용 그런 소식도 있어요. 그래서 부결이 됐는데, 아, 예, 약간 그 다음에 이제 부작용 소식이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요게 혹시 어떻게 움직이는지, 혹시 뭐 문제가 없다 해서 다시 급등을 할 수, 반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어떤 반전 뉴스가 나오는지 한번 관심 종목에 뒀다가 지켜보고, 별게 없이 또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, 그러면 그냥 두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관심 종목으로 지켜 넣어놨다가 계속 지켜보는 거죠. 긍정적인, 어, 좋은 뉴스가 나올 때까지, 호재가 나올 때까지. 천연가스 값이 좀 계속 급등하고 있다고 합니다. 어, 천연가스 관련된 종목들 다 이제 외우고 있죠. 아시고 있죠. 뭐 지에스이, 대성 에너지, 예, 그렇게 있고요. 또 로봇주, 애플카 요런 거 이제 딱 그 테마가 딱 정해지면 관련 종목은 이제 자동으로 다 외워서, 어, 종목이 움직일 때, 종목이 움직일 때, 어, 나인테크가 움직이면 어, 이게 뭐였지? 뭐 알로코가 움직이면, 어, 그거를 좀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.
자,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그 외에 또 이제 새롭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겠지만 최근에는, 아, 아, 당장 내일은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